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오리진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저번 시간에는 드디어 이글아이 총사령관을 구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이 희소식을 젤딘 슈나이더에게 알리면 됩니다. 나 너무 들떴잖아. <laughs>
환영합니다, 모험가님.
모험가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획은 어찌 되었습니까? 사령관님께서는 무사하십니까? 무사하지, 무사하지. 오기만을 기다린 듯 젤딘은 눈을 밝히며 젝트의 안부를 물었으나 이내 주변의 눈을 의식하고 말을 삼켰다. 곧 자리는 젤딘이 머무는 방으로 옮겨졌고 젝트가 무사히 탈출했으며 마지막까지 겐트를 지키기 위해 남는 것을 택했다는 말을 전하게 되었다. 젤딘은 그저 담담히 듣고만 있었다. 황녀의 명을 사령관의 결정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들여다보는 미래의 쓴맛이 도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그랬군요. 어찌됐든 모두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저 또한 모험가님과 함께 움직이고 싶었으나 자리를 지키라는 황녀님의 명이 계셔서 그저 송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 모험가님. 일이 잘 해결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 모험가님 그리고 베리트 그자가 도와준 덕이라는 것 꼭 기억하겠습니다. 아, 황녀님 말씀이십니까? 그게 이튼에 있는 멜빈의 누이를 통해 비밀리에 연락을 주고받곤 하였으나 방금 전 출처를 알 수 없는 통신방해 전파로 인해 그마저도 되지 않아 속을 끓인 참입니다. 청사령님께서 무사히 탈출했다는 소식을 하루빨리 황녀님께 전해드리고 싶은데. 대장! 큰일 났습니다! 별안간 벌컥 문이 열리더니 겐트 수비대 소속 병사 하나가 뛰어들어왔다. 쉬지 않고 달려온 건지 넘어갈 듯 숨을 헐떡이던 병사는 젤딘과 함께 무언가를 발견하고는 화들짝 놀라 경례를 올려붙였다. 모험가님! 천계의 영웅 모험가님을 뵀습니다. 분명 아무도 들이지 말라 했을 텐데 이 밤에 대장이 처수에 당당히 쳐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겠지? 그게 루프트하펜 보초를 맡은 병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귀족군이 모두 항구를 폐쇄한다고. 뭐? 항구를? 또 무슨 짓을. 모험가님, 궁안의 상황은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모험가님께서는 이 길로 겐트를 떠나 이턴으로 가주십시오. 제 아무리 귀족군이라 해도 천계의 영웅인 모험가님께서 떠나시는 길까지 막을 순 없을 겁니다. 이튼에 계신 황녀님께 저희 소식을 꼭 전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모험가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어. 자, 베른 보고 네타되어 봅시다. 그래도 여기는 아직 뭔가 황폐가 안 됐다.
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
귀족군?
여기 뭔가 붙어있다. 뭐야 갑자기. <laughs> 베른보건에트 너무 들떴잖아 너.
열차 따위 고치면 뭐래? 바쁜데 무슨 일이요?
뭔가 날이 이게 다 무슨 일이오? 갑자기 군이 우르르 몰려서는 항구를 폐쇄한다고 아주 난리도 아니오. 병사의 보고는 사실이었다. 겐트에서 외부로 향하는 모든 항구를 폐쇄하라는 명이 있었고 루프트하펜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삼엄한 경비 속에 움츠리고 있던 역장 베른보거네트는 역에 들어서 뭔가를 발견하고 냉큼 붙들며 하소연을 늘어놓았다. 나리, 이 밤에 다짜고짜 항구를 폐쇄했던 경우가 어디 있어? 뭐 이유라도 제대로 알아야 내 손님들에게 둘러댈 말이라도 있을 것 아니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건 뭔지 아시오? 온갖 나으리나 다른 귀족 나으리께서 또 오시면 또 살들이 배시랍니다. 아니 도둑고 뒷변은 평민들은 어디 갈 곳이 없는 줄 아시오? 참나. 아, 이 상황에 내가 거짓말하게 생겼어. 뭔가 나으리에 대해서는 특별히 당부합니다. 천기 여우님께서 불편하지 않게 매시고 또 어디로 가시는지 꼬박꼬박 살펴보고 보고하라고 말합니다. 뭔가 나리, 대체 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요? 황녀님께서는 이 상황에 정말 유람을 가 계신 거요? 그건 무슨 말이라도 해주셔. 역장을 말을 들으니 역 앞을 지키고 있던 귀족군이 왜 모험가만은 막아서지 않는지 이해가 되었다. 황녀는 어디 있는가? 저들이 답을 구하고 있는 물은 그 하나뿐인 것이다. 더 생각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이튼으로 가야만 한다. 심각하게 굳어진 모험가의 표정을 보며 역장도 어떤 낌새를 느낀 듯 군말 없이 열차를 몰아 어슴푸레한 새벽 바다 위를 달려주었다. 목적지는 이튼. 황녀는 그곳에 있다. 오케이. 이튼에 있는 너브스카이로 갑시다. 이게 아마 이렇게 가야 되려나?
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
황녀 에리제는 어떻게 봐야 되지? 야, 중정으로 가면
이 여성들은
뭐 달달한
되나?
일이 없앤
거라도 가져왔습니까?
아닌데?
아래 세계 여성들은 어떤가?
어떻게 가야 되지? 위치 안내. 이리로 가야 돼? 아, 너브스카이로 가라 했지? 그러니까 너브스카이 여기잖아. 배 위잖아, 너브스카이. <laughs> 자꾸 헷갈려, 너브스카이.
평화라는 건 정말 멀고 먼 곳에 있나 보군요.
아, 예쁘게 꾸몄네. 야, 너.
그대가 곁에 있는 한 멈추지 않을 걸세.
뭔가요? 겐트와의 연락이 두절되었으니 머지않아 그대가 와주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역시 그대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건 고맙네. 이튼 사령부 내 마련의 작은 회의실. 황궁의 것과 비교하자면 단출하기 그지없는 작은 방은 천계의 황녀 에르제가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사뭇 다른 분위기를 자아냈다. 대장군께서는 어찌 지내고 계시던가? 사신 한 통밖에 전하지 못한 황녀를 원망하지는 않으시던가? 잭트의 안부를 묻는 황녀 에르제의 표정은 예상과는 달리 평온했다.
젝트를 데리고 황궁 밖으로 빠져나오기까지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 들으며 에르제는 침착하고 신중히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다. 대장군께서 무사히 몸을 피하셨다 하니 마음이 놓이는구나. 모험가, 다 그대가 있어준 덕분이야. 그대가 베풀어준 은덕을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구나. 에르제는 옅은 미소와 함께 짧은 숨을 내쉬었다. 앉은 자세는 흐트러짐이 없었으나 소매 안에 감추어진 작은 주먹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카르텔에 끌려다닐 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모험가, 그대에게는 천계의 황녀에게 나 부끄러운 모습만 보이는 것 같아 면목이 없구나. 애통하고 애통하나 무엇을 탓하겠는가. 짐의 미숙함 탓에 황궁을 빼앗기고 충신을 빼앗기고 백성을 빼앗긴 것이거늘. 하나 저문 해는 반드시 다시 떠오르고 오른 해는 수백 수천 손을 모아도 가릴 수 없는 법. 해 뜨기 전에 어둠을 틈타 잘도 이를 쳤을 것이나 곧 저들은 깨닫게 될 것이다. 누가 천계인지 다시는 의심하지 못하도록 짐 확실히 본을 세울 것이야. 뭔가요? 황녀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겠다. 짐은 짐을 위해 목숨을 걸어준 이들을 위해 반드시 황궁에 들어갈 것이다. 가서 욕망의 눈이 멀어 옥좌를 탐한 이들을 벌하고 천계를 구한 영웅들의 이름을 역사에 남길 것이야. 그대여, 그러니 부디 때를 기다려주겠나? 이 길고 긴 전쟁의 종지부를 찍어야 할 때를 말이야. 오, 이렇게? 아직 끝은 아니에요. 황녀도 아직 다 채비를 못했으니 일단은 이글아이를 구한 것만으로도 큰 전진이 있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또 뭔가 웨이네가 잠시만, 또 뭐가 있지? 어떤 퀘스트를 깨면 아주 놀라운 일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퀘스트지?
저더러 낙하산 인사란 말이 많은데
아, 배고프.
잠시 어디로 가야 되지?
승리를 위해서라면 제 목숨도 기꺼.
젤바. 이렇게 할래.
나이 살은 어쩔 수가 없어.
그래, 이 세베린이 어떻게 변한다고 했거든요.
나이 내버려두라.
어떤 퀘스트를 깨면. 외전? 깨날라라?
일단 다음 시간에는 이 외전 퀘스트를 몇 개 해봅시다. 좀 길어지면 한 개만 하겠지만 이 외전 퀘스트도 조금 하고 모험 퀘스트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뭔가 이번에는 깔끔하게 끝난 느낌은 아니지만 개운한 느낌이다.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천계가, 아니, 그 천계전기가 반란이 꼭 황녀의 승리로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네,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